블루베리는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눈 건강, 치매 예방, 당뇨 관리까지 도와주는 대표적인 천연 건강식품인데요. 그런데 블루베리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블루베리를 진짜 보약처럼 만드는 방법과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잘못된 궁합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블루베리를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꿀팁도 준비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계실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주위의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도 해주시고 건강백세티비도 많은 소개 부탁드립니다. 일. 블루베리, 왜 기적의 과일일까요? 블루베리는 세계적으로 슈퍼푸드로 인정받는 과일입니다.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건강식품 중 하나로 꼽힐 만큼 주목받고 있죠. 그 이유는 바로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 덕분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을 늙게 만들고 병들게 하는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암, 치매 같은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철이 산화되면서 녹슬듯 우리 몸도 활성산소로 인해 서서히 손상되는데요. 블루베리는 그 산화를 막아주는 자연 항산화제 역할을 해줍니다. 이. 당뇨가 걱정된다면 블루베리를 주목하세요. 일반적으로 과일은 당분이 많아 당뇨 환자에겐 조심스러운 음식이죠. 하지만 블루베리는 다릅니다. 혈당 지수가 약 오십삼으로 낮은 편이고 식이섬유도 풍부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조절해줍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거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에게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과일입니다. 삼. 눈 건강을 위한 파워 과일. 블루베리는 시력 보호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포도보다도 더 많은 안토시아닌이 들어있어 눈의 피로를 줄이고 망막 산화를 막아줍니다. 특히 백내장, 황반변성 같은 노화성 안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며 하루 종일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는 현대인에겐 꼭 필요한 과일입니다. 사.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영국 이스트 앵글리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백오십 그램 약 서른 알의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을 십오 퍼센트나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항산화 작용으로 염증을 완화하고 혈관 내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안토시아닌 덕분인데요. 혈류 개선, 고혈압, 동맥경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 피부 미용까지 챙기는 블루베리. 먹는 화장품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블루베리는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피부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고 주름 개선, 피부톤 정리, 잡티 예방에 효과적이죠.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상태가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블루베리도 어떤 음식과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떨어지거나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는데요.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음식 알아볼까요? 첫 번째, 우유입니다.
블루베리와 우유를 함께 섭취하면 우유에 들어있는 유당과 단백질이 블루베리의 핵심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과 결합해 체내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몇몇 연구에서는 우유를 함께 섭취했을 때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가 감소했다는 결과도 보고되었죠. 따라서 블루베리를 활용한 스무디나 요거트를 만들 땐 오트 밀크, 아몬드 밀크 같은 식물성 대체 음료를 사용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오이입니다. 오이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는데요. 이 효소는 비타민씨를 산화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즉, 비타민씨를 체내에 흡수되기 전에 파괴해버릴 수 있다는 것이죠. 블루베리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한데 함께 섭취할 경우 오이에 의해 이 중요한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블루베리와 오이를 함께 먹는 것은 피하고 최소 삼십 분 이상 시간차를 두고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세 번째, 파인애플입니다. 블루베리와 파인애플은 모두 산성이 강한 과일입니다. 이런 산성 식품을 한 번에 많이 섭취하면 위 점막을 자극해 속쓰림이나 위산과다, 소화불량 같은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함께 먹을 경우 이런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죠. 따라서 블루베리와 파인애플은 되도록 식사와 함께 나누어 섭취하거나 시간 간격을 두고 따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피해야 할 음식들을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반대로 함께 먹으면 건강 효과가 더욱 배가 되는 음식들도 궁금하시죠? 찰떡궁합 음식 조합. 첫 번째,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의 연동운동을 도와 소화를 촉진시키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 나트륨 배출을 유도해 혈압 조절에도 유익하죠. 블루베리와 함께 섭취하면 바나나의 천연 당분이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 흡수를 더욱 활성화시켜 에너지 보충은 물론 체내 흡수율까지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운동 전후 간식으로 두 과일을 함께 먹으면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무가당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유청이 제거되어 더욱 진하고 농축된 형태입니다. 특히 무가당 제품은 당분 섭취를 최소화할 수 있어 건강에 더욱 이롭죠. 여기에 풍부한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단백질은 근육 유지와 면역력 증진에도 필수적인 영양소인데요. 블루베리와 함께 섭취하면 유산균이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을 안정적으로 장까지 운반해주고 서로의 건강 효과를 상승시켜줍니다. 간식이나 아침 식사로 간단하게 섞어 먹기에도 좋은 조합입니다. 세 번째, 호두 등 견과류입니다. 호두를 비롯한 다양한 견과류에는 오메가삼 지방산, 비타민 E, 폴리페놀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오메가쓰리는 신경세포 간의 정보 전달을 원활하게 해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 인지기능 개선에 효과적이죠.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과 결합하면 뇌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며 특히 중장년층의 치매 예방이나 두뇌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간식으로 소량씩 함께 섭취하면 맛도 좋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완벽한 궁합입니다. 이제 블루베리와 찰떡궁합인 음식들을 충분히 알아봤으니 실생활에서는 블루베리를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지 알아볼까요? 여러분, 블루베리를 생과로 먹는 게 좋을지, 냉동 상태로 괜찮은지, 하루 섭취량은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궁금하셨죠? 지금부터 블루베리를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블루베리, 이렇게 드세요. 하루 서른 알 약 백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생과일이 가장 좋고 블루베리의 본연의 맛과 질감을 그대로 즐길 수 있어 가장 추천되는 섭취 방식입니다. 다만 보관이 어렵거나 시기적으로 신선한 생과를 구하기 힘든 경우에는 냉동 블루베리도 매우 유용합니다. 냉동 블루베리는 수확 직후 급속 냉동되기 때문에 영양소 손실이 거의 없으며 특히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과 비타민씨도 잘 유지됩니다. 냉동 상태로 스무디나 요거트, 샐러드에 활용하거나 살짝 해동해 간식처럼 드셔도 좋습니다. 스무디나 샐러드에 넣을 땐 우유 대신 식물성 음료를 사용하세요. 특히 오트 밀크, 아몬드 밀크, 코코넛 밀크와 같은 식물성 음료는 유당이 없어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 흡수를 방해하지 않으며 맛과 영양의 조화도 뛰어납니다. 유제품 대신 식물성 음료를 활용하면 속이 편안하고 채식이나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작은 한 줌의 블루베리. 그 안에 숨겨진 건강의 비밀을 알고 나면 절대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오늘 알려드린 올바른 궁합과 섭취법만 잘 기억하셔도 블루베리를 더욱 효과적으로 진짜 보약처럼 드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